자, 이렇게 아마 꽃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을 겁니다. 이제 봄을 맞아서 다육이들이 꽃대를 엄청 많이 올리고 있네요. 아, 꽃대 관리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. 잘못하면 이제 꽃대 무름이 올 수도 있는데요. 어, 꽃대를 잘라주실 때는 어, 보통 꽃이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와서 꽃이 필까 말까 할 때쯤에 어, 꽃대를 잘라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어, 식물들도 자연스럽게 번식을 위해서 꽃대를 올리고 또 씨를 맺어서 이렇게 종족 번식을 하려고 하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, 근데 그 중간에 이렇게 꽃대가 잘려지면 또 다른 꽃대를 많이 올리기 때문에 아주 또 번거로운 일들이 생깁니다. 너무 짧을 때 꽃대 자르지 마시고요. 그리고 꽃대를 자를 때는 어느 정도 마디를 좀 남겨놓고 자르셔야 얘네들이 이제 완전히 말랐을 때 뽑아내기가 또 쉬우니까. 그리고 이제 꽃을 볼 수도 있겠지만 꽃이 이렇게 피어 있으면 어, 날파리나 해충이나 깍지벌레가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예쁜 꽃을 보려고 하는 것도 좋지만 필요 없는 꽃대들은 이렇게 올라올 때 제거해 주시는 것도 다육이를 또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.